주민들이 많이 참여할 수 있도록 홍보한다.
주민총회의 대표 기구로서 그 역할을 잘 감당해야 된다.
사람들이 많이 모여야 된다.
주민들이 원하는 것을 꼭 집어낼 수 있다.
주민들과의 소통을 끌어내고 살기 좋은 마을로 만들어가는 데 노력한다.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고 투표하고 독려하도록 노력한다.
주민자치회와 함께 협력하면서 마을의 발전을 돕는다.
내 이웃이라 생각하고 이웃 사랑으로 같이 함께합니다.
정발산동이 행복할 수 있도록 봉사활동한다.
주민의 목소리에 귀를 잘 기울인다.
저는 주민협의체에 처음으로 들어왔는데요. 내용 들어보니까 정발산동을 어떻게 하면 살기 좋은 동네를 만들까 하는 것을 많이 고민하고 연구하고 활동 많이 하시는 것 같았어요.
지금까지 아마 이제 제가 교육을 받아보니까, 촉진자 교육을 받아보니까, 지금까지 관주도의 행정에서 주민들의 의사가 반영이 되는 그런 협의체라고 해서 저도 이제 봉사하는 마음으로 들어왔습니다. 특히 지금까지는 모든 것들이 관에서 하다 보니까 우리의 의견은 하나도 도입이 되지 않아서 하고 나면은 어떤 공사를 하고 나면 아, 저걸 왜 하지? 우리는 싫은데? 예, 뭐 이런 게 있었었는데 그런 것을 아마 개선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주민총회를 통해서 주민 여러분들과 다 함께 마을의 어떤 의제를 찾아서 그걸 다시 또 주민총회에 붙여가지고 좋은 그런 이렇게 안건이 나와서 많이 상당히 불편했던 그런 부분을 이번 기회에 이렇게 좀 시원스럽게 긁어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주민자치위원을 여러 해 하다가 그만두고 관심은 있었지만 어떻게 들어가야 되지? 이런 생각을 또 갖게 됐었고 최근에 주민자치회가 되면서 다시 합류를 했었어요. 그런데 주민자치 회원들만 이 마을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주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보니까 그게 바로 주민협의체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많은 분들이 저희 정발산동 주민들이 참여를 했으면 좋겠고요. 주민들 스스로가 마을을 위해서 또 나를 위해서 그렇게 헤쳐나가고 의견도 주고 그런 게 주민협의체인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또 이번 기회를 통해서 facilitator 교육과 그다음에 주민자치 역량 교육을 듣게 돼서 너무 많은 도움이 됐고 또 저도 여러분들 열심히 하시는데 도움이 될까 그런 큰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
주민자치회 위원으로 주민협의체 위원들을 모집하고 그리고 마을에 어떤 분들이 계신지 함께 교육을 하면서 우리 마을에 이런 분들이 계셨구나, 그리고 즐겁게 잘 교육하고 협의체 위원님들과 소통하게 됐습니다. 앞으로도 협의체 위원님들과 함께 우리 마을을 위해서 소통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정발산동에 들어와서 한 25년 정도 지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좀 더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들기 위해서 조그만 힘이 될까 해서 이렇게 주민협의체에 지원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정발산동에서 주민총회가 이번에 처음 열리는데 여러 주민분들께서 많이 동참을 같이 하셔가지고 좀 더 좋은 마을을 만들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을에 훌륭하신 분들 만나서 즐겁게 봉사활동할 수 있게 되는 기회가 될 것 같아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민들이 주인이 되어서 정책을 건의하고 하는 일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 이게 바로 우리 주민협의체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 회의라든가 또는 지난번에 역량 강화 교육을 통해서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주인들이 많이 모여서 우리 마을총회에 더 많은 발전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정발산동에 한 22년 정도 살고 있는데 다른 봉사활동을 많이 했었는데 주민협의체라고 요번에 이렇게 정발산동에서 이렇게 다시 모임을 가지니까 또 정발산동에 여러 모임을 갖던 그런 것보다는 또 새로운 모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려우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도 알아가면서 또 이렇게 지저분한 곳이나 이런 곳을 우리 협의체 위원님들하고 같이 이렇게 또 뭐 청소도 한다든지 아니면 꽃도 심는다든지 여러 이렇게 방향으로 발전되는 그런 정발산동이 되도록 저희가 되게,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너무너무 좋아요.
서울에서 생활하다가 한 2년 전에 정발산동으로 이사를 왔습니다. 와서 이 주민들하고 어울리는 걸 취미생활로 할까 봉사활동을 할까 고민하다가 취미는 개인을 위한 영달이고 봉사가 좀 훌륭할 것 같아서 봉사활동을 하려고 주민협의체에 인사드리고 이번에 열심히 일하러 나왔습니다. 협의체로 들어오세요.
가경시 주민자치회로 들어오세요.
홍순시 주민자치회로 오세요.
홍서시 주민자치회로 오세요.
누구나 모두 모두 환영합니다.
주민협의체에 들어오셔서 살기 좋은 마을 만들어봐요.
형님, 주민협의체에서 만나요.
주민협의체는 우리 모든 주민들한테 열려 있어요. 은주씨 꼭 들어오세요.
한현덕 위원님 들어오세요. 함께해요.
모두 같이 합시다. 주민협의체. 사랑해요.
젊은이들 주민협의체에 들어오세요. 환영합니다.
살기 좋은 정발산동, 우리 다 함께 주민총회에서 만나요.